무드를 한번 좀 잡기 위해서 드럼을 먼저 한번 넣어볼까 해요. 그 Native Instruments Komplete에 보면 Buchybic 드럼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여기 사운드랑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. 여기에 불러보면은 여러 가지 패치들이 있는데 이 중에 듀운이라는 걸 들어보니까 네, 여러 소리들이 있어서 좀 레트로한 분위기도 가지고 있고요. 그래가지고 이 친구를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요. 이게 좋을까요? 이게 좋을까요? 이건 아닌 것 같고요. 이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. 템포는 조금 빠르게 잡고, 자, 여기에 하이햇을 약간 강약으로 잡아가지고 여기도 마저 넣을게요. 곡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 비어있다 나오는 것보다는 좀 더 채워져서 엇박의 느낌을 살리는 게, 곡이 워낙 비트가 동일하게 진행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넣는 게 좋겠다는 판단이에요.